경기도민 3명 중 2명이 코로나19 백신 3차 접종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도민 10명 중 9명가량은 감염 확산에 대한 두려움으로 연말연시 모임을 아예 할 계획이 없거나 계획된 약속은 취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도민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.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.
경기도민 3명 중 2명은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 후 3개월이 지나면 바로 3차 접종을 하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. 경기도가 지난 15일 만 18세 이상 도민 1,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코로나19 관련 긴급 여론조사 결과입니다. 이 조사에 따르면 3차 접종 시기를 4에서 5개월 여유를 두겠다고 응답한 주민은 25%, 백신 접종 증명서 유효기간인 6개월이 되는 시점에 맞겠다는 주민도 7%로 3개월 이후 바로 접종하겠다는 주민들에 비해 훨씬 적었습니다. 또 만 18세 이상 도민 가운데 94%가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을 완료했다고 응답했습니다. 부스터샷으로 불리는 추가 접종까지 마친 도민은 21%로 나타났습니다. 기본 접종까지만 완료한 응답자 725명 가운데 86%는 추가 접종을 할 생각이 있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이는 한 달 전 조사 결과인 76%보다 10% 상승한 것입니다. 모임이 많은 연말연시 계획을 경기도민은 어떻게 세웠을까? 계획했지만 코로나19 확산으로 취소했거나 취소할 예정이 38%, 계획이 원래 없었다는 답변도 49%로 모두 합해 87%를 차지했습니다. 연말연시 계획이 있다는 응답은 13%로 나타났습니다. 정부 방침에 따라 지난달 26일부터 모든 확진자는 재택 치료를 기본으로 본인 집에 머물면서 필요에 따라 입원 치료를 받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도민 87%가 알고 있다고 답했습니다. 경기도는 이번 조사 결과로 추가 접종에 대한 도민 관심을 알 수 있었다며 백신 추가 접종에 차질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.